네, 수학공식 해설 개념 원리 수학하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함수입니다. 네, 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입니다. 첫 번째 함수인데, 우리가 함수를 에, 처음에 배우게 되면 가장 필요한 게 나오는 단어가 정의역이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치역이 나오고, 그 다음에 공역이 나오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함수의 조건이 있죠. 그렇죠? 어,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집합이 있고, x라는 집합이 있고, y란 또 집합이 있을 때 이게 일, 이, 삼 되고 a, b, c, d가 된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관계시켜 주는 것을 우리는 함수라고 하죠. 그죠? 함수의 첫 번째 조건은 뭡니까? 함수의 조건은 이 부분, 이 부분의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는 반드시 대응되는 짝이 있어야 되죠. 그죠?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는 대응되는 짝이 있어야 된다. 이게 함수의 조건이죠. 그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합니까? 정의역이라고 하죠. 그죠? 정의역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x의 범위인데 일, 예, x 그냥 원소 나이가 없어도 되죠. 그죠? 일, 삼이라고 하고, 여기서 치역은 뭡니까? 치역은 함수값의 범위죠. 그죠? 함수값은 에이비씨가 있죠. 그죠? 에이비씨가 되죠. 공역은 뭐죠? 공역은 y에 있는 모든 원소가 공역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의역과 치역과 공역을 알아야 되고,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는 반드시 대응되는 짝이 있어야 된다. 이게 함수의 정의입니다. 이해가 되겠습니까? 여기 있는 값이 대응되는 게 없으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대응되지 않더라도 상관없죠. 여기 대응되는 것들은 치역이라고 하고, 전체 집합은 정의역, 정의역, 아니죠. 공역이라고 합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어. 예제 일 번. 예. x가 마이너스 일과 일이라는 원소를 간 집합이다. 이 함수는 x에서 x로 가는 함수입니다. 그럴 때, 예, 지엑스도, 에프엑스도 x에서 x로 가는 함수고, g함수도 x에서 x로 가는 함수입니다. 이게 정의역이라고 했습니다. 정의역. 자, 그러면 함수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했고, 지엑스를 x의 삼승 플러스 이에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두 함수가 같다고 했습니다. 자, 두 함수가 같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의역과 치역까지 다 같아야 되죠. 그죠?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F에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것과 G 마이너스 일 대입한 값이 같아야 되고 일 대입한 값과 일 대입한 값이 같아야 되죠. 그죠? 자, 여기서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이가 되고, 그렇죠? 자, 넘어가면 에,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식이 하나 생겼고 F 일 대입하면 되죠. 그죠? A 플러스 B가 일 플러스 이에이가 되는 거니까 결국 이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일이 되겠죠. 이 식이죠. 일 식에서 이 식을 뺍니다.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고 빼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A는 일이 되겠죠. A가 일이면 B는 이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A, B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함수, 두 함수가 같다. 이걸 뭐라고 합니까? 함수의 상등이라고 하죠. 그죠? 자, 이번에는 일 대일 함수와 일 대일 대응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대일 함수는 뭐고 일 대일 대응 함수는 뭐냐? 그림으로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일 대일 함수와 일 대일 대응 함수입니다. 일 대일 함수는 이렇게 해서 X와 Y에 있는 일 대일로 대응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일 대일 대응 함수는 좀 다릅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일, 이, 삼이 있으면 A, B, C가 있어서 하나씩 대응하는 거죠. 하나씩. 자, 이와 같이 일 대일 함수는 치역과 공역이 같지 않아도 관계없습니다. 하지만 일 대일 대응 함수는 반드시 치역과 뭐가 같아야 됩니까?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합니다. 일 대일 함수는 그냥 정역에 있는 원소가 하나씩 대응하는 게 일 대일 함수죠. 그죠? 어. 일반적으로 일 대일 함수 뭐가 있습니까? 뭐 이차 함수, 이것도 일 대일 함수죠. X값에 대해서 전부 하나씩 대응되어 있죠. 그죠? 이차 함수, 이런 함수 있고. 하지만 일 대일 대응은 이차 함수는 안 되죠. 어, 뭐 직선이라든가, 그죠? 어, 이런 직선은 일 대일 함수 값이 치역과 공역이 다 같죠. 그죠? 이렇게 직선 같은 거는 일 대일 대응 함수입니다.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일 대일이면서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를 일 대일 대응 함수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죠. 그죠? 세 번째. 항등함수하고 상수함수가 있습니다. 항등함수는 뭡니까? 자신에게 대응된 함수를 항등함수라고 하죠. 그죠? 이런 함수. 그러니까 F의 일은 일, F의 이는 이. 이렇게 자신에게 대응하는 함수를 항등함수라고 하죠. 그죠? 상수함수는 뭐죠?
모든 값이 함수 값이 하나가 되는 거죠. 그죠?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하나의 값에 대응하는 함수를 상수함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삼, x가 일이 돼도 이가 돼도 삼이 돼도 항상 삼에 대응하죠. 여기서는 a가 되겠죠. a. 에프엑스가 에프엑스 a. 예. 이건 뭐라고 합니까? 항등함수, 자신에게 대응한. 그래서 항등함수 뭐가 있습니까? 에프엑스 equal x가 있죠. 그죠? 일반적으로. x 이 대입하면 이, 삼 대입하면 삼. 이런 함수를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항등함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예제 이 번입니다. x가 x로 이루어져 있는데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x가 삼까지이고 y의 집합이 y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에서부터 y는 십일까지입니다. F는 x에서 y로 가는 함수인데 이 함수 중에서 ax 플러스 b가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된다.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a 플러스 b를 구해라. 여기서 a는 영보다 크다고 했습니다. a, b를 구해라. 자, 이게 요 범위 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이 안으로 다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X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삼까지죠. 그죠? 삼까지. 이건 일에서부터 십일까지죠. 그죠? 그래서 이걸 박스로 한번 치, 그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십일이죠. 십일. 이건 영이고, 그죠? 이건 일입니다. 일. 그러니까 정의역은 마이너스 이에서 삼이고 치역은 일에서부터 십일까지. 이 박스 안에 그래프가 다 들어가야 되는데 문제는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그죠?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직선이. 그죠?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 대한 함수 값이 없죠. 또 이렇게 돼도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 함수 값이 여기 빠지죠. 치역이. 치역 공역이 다르죠. 그죠? 공역은 전체 지금 일에서 십까지지만 치역은 여기서까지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빨간 직선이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이거 완전히 끝과 코너와 코너를 꽉 채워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되든가 아니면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일 번 또는 이 번. 기울기 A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A가 영보다 클 때와 A가 영보다 작을 때 두 개로 나누어서 생각해야 됩니다. A가 영보다 클 때 어떻게 돼요? 이럴 때 어떻게 됩니까? F의 마이너스 이가 얼마가 됩니까? F 마이너스 이가 에, 일이 되고 F의 삼이 얼마가 되죠? F의 삼은 십일이 돼야 됩니다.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F의 마이너스 이가 십일이 돼야 되고 F의 삼이 일이 돼야 되죠. 그죠? 이렇게 두 개로 문제를 풀어봐야 됩니다. 다릅니다. 이해가 되겠습니까? 자, 요거 일 번이라고 하고 요거 이 번이라고 해서 일 번부터 풀어볼까요? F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일이고, 그죠? 삼 대입하면 삼 에이 플러스 B가 십일이죠. 두 식을 뺍니다. 마이너스 오 에이는 마이너스 십. 따라서 A는 이가 되죠. A가 이니까 B는 오가 되죠. 그죠? B는 오가 됩니다. 자, 이 번입니다. 이 번 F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십일이 되고 삼 대입하면 삼 에이 플러스 B가 일이 되겠죠. 또 뺍니다. 마이너스 오 에이는 십이 되죠. 그죠? 그럼 A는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고 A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사가 되니까 빼면 칠이 되죠. 그죠? 근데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냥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개 다 해봐야 됩니다. 양수란 말이 없으면, 양수란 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이용하는 거죠. 그죠? A는 이, B는 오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합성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합성함수입니다. 합성함수라는 거는 X와 Y와 Z 세 개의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죠? 이렇게. 이게 일, 이, 삼이고 A, B, C고 P, Q, R, S라고 합시다. 이렇게 가고 뭐 이렇게 간다고 합시다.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뭐 이렇게. 이것도 C는 R로 갑시다. 이렇게 대응하는 걸 F 함수, 이걸 G 함수라고 할 때 우리는 지에프엑스라고 하든가 또는 G circle 에프엑스라고 하는 이 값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합성함수라고 합니다. 이때 G circle F 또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냥 G circle F라고 하기도 하고 F circle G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해가 됐죠? 합성함수. 예를 들어서 지에프의 일은 어떻게 됩니까? 일은 A로 가죠. 지에이가 되죠. 지에이는 어디로 갔습니까? P로 갔죠. 따라서 G 합성함수 에프 일의 값은 P에 대응된다는 뜻이죠. 그죠? 예, 지에프의 삼을 해볼까요? 에프 삼은 얼마죠? B가 되죠. 지비가 되죠. 지비는 얼마죠? Q가 되겠죠. 이렇게 대응하는 방법을 우리 합성함수라고 합니다. 합성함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있죠? 그죠? 예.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예제 삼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이이고 지엑스가 삼 엑스 플러스 일일 때 H circle G circle F의 X가 에프엑스가 되는 에이치엑스를 구하라. 그런 문제입니다. 자, 문제가 좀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거를 만족하는 F, 에이치엑스를 구해라. 에이치엑스는 여기 안 나와 있죠. 그죠? 자, 우선 이걸 볼까요? 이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G circle F의 X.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자, 여기서 H의 G circle, G circle F의 X는 어떻게 됩니까? 지에프엑스가 되죠. 그죠? 지에프엑스는 이게 일로 들어가면 되죠. 그죠? 삼의 X 플러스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 엑스 플러스 칠이 되겠죠. 그죠? 아, 그러면 요게 삼 엑스 플러스 칠이 되고, 그죠? 플러스 칠이 되고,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가 되죠. 자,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삼 엑스 플러스 칠을 t라고 치환합니다. 그러면 삼 엑스는 t 마이너스 칠이 되고 x는 삼분의 일 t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되겠죠. 요거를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합니다. 에이치티는, 그죠? 삼분의 일 t 마이너스 삼분의 칠 되고 더하기 이가 되겠죠. 요거 대신 요거 대입했으니까 따라서 삼분의 일 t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죠. 아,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합성함수의 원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이제 한 문제 더 풀어보겠습니다. 예제 사 번입니다. 영에서 x가 이 사이에서 정의된 두 함수가 있습니다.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데 그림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일과 이가 있고 이렇게 돼서, 아, 여기 아니죠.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습니다. 이게 에프엑스의 그래프이고 지엑스의 그래프는 이와 이를 잇는 이런 그래프입니다. 이게 지엑스의 그래프인데 여기 이가 되고 요거 이가 됩니다. y equal gx, y equal 에프엑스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했습니까? Y equal 에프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라.
에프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라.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라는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는 시험에 출제가 잘 됩니다. 여러분들 잘 세, 이거 주의 깊게 봐야, 살펴봐야 됩니다. 자, 우선 에프지엑스부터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어, 에프지엑스. 에프지엑스인데 이걸 에프티라고 합시다. 예. 여기서 지엑스를 우리가 t라고 합시다. t. t는 뭐가 됩니까? 지엑스는 사실 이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죠. 그죠? 근데 에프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에프엑스는 자, 그럼 두 개 좀 정해져 있죠? 영에서 일 사이에서 보니까 이엑스가 되죠. 그죠? 그다음 일에서 이 사이에서 이가 되죠. 이가 됩니다. 일에서부터 x가 이 사이에서는 일이 되는 이게 에프엑스의 그래프입니다. 지엑스의 그래프는 이거죠. 그죠? 이걸 t로 놨습니다. t. t로. 지엑스를 이렇게 t로 놨습니다. t는 뭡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죠. 자, 그러면 에프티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죠? 에프티의 그래프는 이티가 되죠. 그죠? 영에서 t가 일 사이일 때 이가 되죠. 일에서 t가 이 사이일 때 이거 t입니다. 자, 요걸 일 번, 요거 이 번이라고 합시다. 자, 일 번부터 볼까요? 일 번. 아, 우선 이걸 먼저 알아야겠죠. 영에서부터 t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일이다. 그러면 자, 이 볼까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x는 이보다 작죠. 이렇게 넘어가면 x는 일보다 크죠. 아, 이거를 풀면 이렇게 되죠. 그죠? 아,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 에프지엑스라는 게 이티. 이티니까 t가 뭡니까? 예, 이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는데 어때? x가 일에서부터 이 사이일 때. 이렇게 그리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때 어떻게 됩니까? 예, 이 번은 어떻게 됩니까? 이 번은 일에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이 사이인데 여기 넘어가면 x는 어떻게 됩니까? x는 이보다 적거나 같고, 그죠? 아, 이렇게 넘어가면, 아, 일보다 적거나 같죠? 이렇게 넘어가면 x 영보다 크죠? 아, 요때는 이가 되죠. 그죠? 이때는 x가 일에서부터, 아, 영에서부터 일 사이죠. 그죠? 어? 다 그랬습니다. 자, 이제 그림 그려볼까요? y고 x입니다. 일하고 이가 있고 일하고 이가 있죠. 영과 일 사이에서 이죠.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 일에서 이 사이에서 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니까 x 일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뭘 그릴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주, 주의, 주의해야 됩니다. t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gx t로 치환하는 게 편리합니다. 물론 그냥 해도 관계없는데 조금 여러분들이 많이 알게 되면 그냥 해도 관계없습니다. 자, 이제 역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함수는 여러분들이 이미 배웠죠, 그죠? 역함수는 일단 두 개의 조건을 갖춰야 됩니다. 그래프가 y equal x에 대칭이 되어야 되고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 되어야 됩니다. 요 두 조건을 만족하면 역함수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x가 있고 이렇게 있고 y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일, 이, 삼이 있고 a, b, c가 있으면 뭐 이렇게 반드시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고 이거 f라고 한다면 f의 일은 얼마입니까? a죠, 그죠? 그럼 f inverse a는 뭡니까? 일이 되는 거예요. 역대응이라고 하죠, 역대응. 이렇게 대응되는 것을 우리는 f의 inverse라고 하죠, 그죠? 이렇게 대응되는 걸 f. 역함수를 이렇게 역대응을 역함수라고 합니다. 요거 조심해야 되죠, 그죠? 어. 요거 특히 요거 y equal x 대칭이다, 일 대일 대응이다. 그리고 또 역함 성질 중에서 또 뭐가 있습니까? F circle G의 inverse는 G inverse circle F inverse가 되고 이 세 개도 되죠. F circle G circle H inverse 하면 H inverse circle G는 그대로 두고 에, F inverse 이렇게 되죠. 그죠? 이렇게 되고 F circle F inverse는 뭐가 됩니까? 항등함수가 되죠. 그죠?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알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 풀도록 할까요? 예제 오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 x 플러스 a고 f inverse x가 bx 마이너스 이일 때 a, b를 구해라. 자, 이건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이거를 y equal 이분의 일 x 플러스 a라고 놓고 x, y를 바꿔야지, 그죠? 이분의 일 y 플러스 a, 그죠? 이 곱해주면 이엑스는 y 플러스 이에이가 돼서 y는 뭐가 됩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죠. 이게 이거랑 같아야 되죠, 그죠? 따라서 b는 이가 되고 a는 일이 돼야 되죠. 이렇게 문제를 풀어도 되고 여러분들 이 원리를 이용해도 됩니다. 이거 F inverse, F circle F inverse X가 I, 쉽게 말하면 X가 되면 되죠. 그죠? 이거 뭐가 됩니까? F inverse가 일로 들어가면 되죠. 이분의 일 bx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x가 되면 되죠. 이렇게 하면 이분의 일 bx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x가 돼야 되죠. 함수 같으려면 뭐가 됩니까? 이분의 일 b가 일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영이 돼야 되죠. 따라서 b는 이가 되고 a는 일이 돼야 된다. 같죠? 그죠? 이렇게 해서 같이 구할 수, 이렇게 풀 수도 있고 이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예제 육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 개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엑스가 되어 있다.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배 일 마이너스 케이의 x 플러스 이케이가 x가 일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의 f inverse x가 존재하도록 f inverse x가 존재하도록 k를 구해라. k의 범위를 구해라. 자, 그런데 일보다 클 때는 이엑스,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정했죠. 그죠? 문제는 뭡니까? 자, 일보다 클 때인데 일이 여기 있고 이, 일보다 클 때 일일 때 이죠. 그죠? 이렇게 돼 있어서 그래프가 이엑스니까 이렇게 되죠. 그죠? 이렇게. 일일 때 이. 근데 일보다 작을 때도 직선입니다. 근데 직선이 만약에 이렇게 생기, 이렇게 되면 됩니까? 직선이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일 대일 대응이 안 되죠. 그러니까 기울 이렇게 되면 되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됩니까? 안 되죠. 일 대일 대응이 안 되니까. 따라서 아, 기울기가 양수니까 이것도 기울기가 양수가 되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 배의 일 마이너스 케이가 영보다 크면 됩니다. 따라서 일 마이너스 케이가 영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케이는 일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역함수 이런 일보다 클 때 작을 때 따로 정의나온 함수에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이게 기울기가 이니까 이것도 양수가 돼야 됩니다. 이게 음수는 이것도 음수가 돼야 되죠. 그죠? 여러분 이렇게 알고 있으면 문제를 빨리 풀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